세례 요한, 따라서 세례 요한, 뭐 사도 요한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만은 구별하게 세례 요한, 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도 육 개월 먼저, 좀 먼저 태어났고, 그리고 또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사역을 했던 사람 가운데 정말 훌륭하게 시작부터 끝까지 아주 마무리를 잘한 분이 세례 요한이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을 칭찬했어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이 얼마나 잘했으면 우리 주님도 세례 요한을 이렇게 훌륭하다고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그러면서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빛이 세상에 없었기 때문에 세상이 어두웠는데 어두움을 비춰주는 빛이 이렇게 왔는데 어두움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어둠이란 표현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 어둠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죄를 이렇게 설명할 때 어둠이란 표현을 잘 사용합니다. 근데 진짜 죄와 어둠은 그 비슷한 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죄를 짓게 되면 어두워져요. 죄가 없어지지 않아요? 밝아져요. 그 어떻게 어디를 보고 알 수 있냐? 우리 신체 가운데 가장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곳이 얼굴입니다. 얼굴. 사람의 뭐 손을 이렇게 보고 내 마음을 한번 맞춰봐요. 그러면 알 수가 없어. 손으로는 이 표현이 이렇게 하긴 하는데 좀 쉽지가 않습니다. 손을 가지고 표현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춤추는 사람들 있잖아요. 춤추는 사람들은 손발 가지고 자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춤을 잘 추는 아주 뭐 신의 경지에 뭐 오른 춤꾼이 있다, 뭐 이런 광고를 본 일이 있습니다. 얼마나 춤을 잘 추면, 근데 춤이라고 하는 건 손발을 가지고 표현. 대체적으로 일반 사람들은 손발 가지고 표현하는 걸 잘 못해요. 손으로도 물론 발로도 이게 표현하라고 하나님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냥 편안하게 우리가 쉽게 잘 표현되는 게 얼굴입니다. 얼굴은 기분 나쁘다, 기분 좋다, 또 뭐 좋다, 나쁘다, 뭐 슬프다 등등등의 여러 가지 표현을 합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죄에 대한 표현입니다. 죄. 죄를 지면 얼굴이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얼굴 이렇게 보시면 그냥 연탄장사처럼 새까맣다. 근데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이렇게 보면요, 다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아요. 구별이 안 됩니다. 조금 우리가 신령해져야 돼요. 신령. 사람이 이렇게 보면 한 자리에 모아놓고 보면 또 다 똑같아 보여요. 근데 조금 더 구별하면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밝은 사람, 믿는 사람 가운데도 어두운 사람, 뭐 믿는 사람과 세상 사람 이게 딱 섞어놓으면 더더욱 차이가 심각하게 납니다. 그래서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빛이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비쳤다, 그 얘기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빛이 어두움에 이렇게 비쳤습니다. 근데 어둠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어두움이 빛을 알아봐야 되는데 빛을 알아보지를 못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이분이 세례 사역, 세례 베푸는 사역을, 물 세례 베푸는 사역을 했다. 그래서 요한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많으니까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 여기 보내심을 받았으니까 아, 이 사람도 사도예요. 그래서 아침에 사도 요한이라고 이게 제가 설교 제목을 하려다가 아, 그러면 또 구별이 안 되겠다. 또 이 혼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얼른, 그러나 이 세례 요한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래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이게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으려면 한 가지를 잘해야 됩니다. 뭘 잘해야 되냐? 따라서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쓰기에 합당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예? 우리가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까? 내 맘대로 가고 내 맘대로 오고 뭐. 예? 새벽기도 내 맘대로 하지, 내 맘대로 하잖아요. 내 맘대로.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내 맘. 근데 가고 싶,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 올 때는 내용이 좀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면 가기 싫어도 힘들어도 가라 그러면 네 그러고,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너 이방인 선교와 유대인 선교가, 예, 선교가 있다. 어떤 거 할래? 그리고 선택지를 줬다 그러면 당연히 유대인에게 가서 자기가 받은 은혜를 전하고 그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복음을 동족에게 전하는 일을 선택했을 겁니다. 이방인 안 갑니다. 이방인에게 왜 갑니까? 이방인에게. 근데 하나님이 너 이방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아무 소리 토 안 달고 네 그러고 갔어요. 로마서에 그게 잠깐 나옵니다. 내가 내 동족에 대한 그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 아냐. 근데 하나님이 나보고 가라 그러니까 벧세메스에 올라가는 소처럼 울면서도 가슴이 아프면서도 갔다. 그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근데 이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세례 요한뿐인가? 아닙니다. 우리도 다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용어로 얘기하면 사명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사명도 받고 소명도 받고 그래서 주님의 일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빛에 대하여 증언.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이게 첫 번째 생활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한 일이 뭐냐? 빛에 대하여 증언한 일을 했다. 그러니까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 증거하는 일을 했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빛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 빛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빛을 이렇게 설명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빛이 되신 예수님, 소금이 되신 예수님, 밀알이 되신 예수님을 이게 잘 이렇게 증언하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입에다가 꿀 바른 사람, 본드 바른 사람, 강력 본드 붙인 사람처럼 내가 신앙생활을 한 이후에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상대방의 반응이 딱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관심 없어. 뭔 얘기하는 거야 제가 지금 나한테 지금, 예? 비싼 밥 먹고 나한테 지금 그 이상한 표정을 입니다. 기분 나쁘다 이거야. 또 한 종류의 사람은 어떻게 좋은데요? 어떻게 그렇게 또 그 저기 막 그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좋은 일이 생겼냐고. 관심을 조금 갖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다음 장을 얘기해도 돼. 왜? 관심을 가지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 관심 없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이상하게 쳐다봐. 이제 좀 맛이 갔다. 예수님 믿어도 그냥 적당히 믿지. 미쳤다 이제 미쳤다. 그리고 직접 눈앞에서 미쳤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센 사람은요 그렇게 얘기해요. 아유, 예수님 믿더니 미쳤어. 당신 부인 미쳤어. 그리고 아주 또 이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남편이 이제 갑자기 불신자가 미쳤다고 얘기하니까 뭐 여보 좀 적당히 믿어. 어? 교회 좀 대충 나가. 미쳤다잖아. 그러니까 반응이 딱 두 가지입니다. 무관심하든지 아니면 적대시하든지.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갈급한 심정이 있습니다. 자기도 인생에 뭔가 목이 말라서 나를 이 인생에서 자유케 할 사람이 없을까? 이 어둠에서 나를 벗어나서 밝은 빛 가운데로 가게 할 그 뭔가 없을까? 뭐 이런 고민하고 있는 사람, 오늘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요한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는데 왜 보내심을 받았냐? 빛을 증거하라고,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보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아까 제가 설교 쭉 오다가 잘 따라오고 있죠? 우리는 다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야. 세례 요한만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고 우리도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디다 보냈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겁니다.
내가 일하는 일터가 거기 하나님 보내신 거예요. 내가 일하는 일터. 일터에서 혹은 뭐 나는 일하러 안 나가고 집에서 사람이 사람 안 만나고 사는 사람 봤어요? 그런 사람은 죽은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그럴까? 사람은 사람을 안 만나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나든 저렇게 만나든 사람은 사람과. 야, 요즘은 여러분 엘리베이터 안에 이게 딱 타면은 한국 사람들 보면 야, 그 제가 탈 때마다 감, 감동을 합니다. 재주가 너무 좋다. 무슨 재주가 좋으냐면 사람과 사람이 안 닿고 엘리베이터를 타. <laughs> 그 좁은 공간에서 막, 막 꾸역꾸역 밀었는데도 안 부딪혀. 다 옷깃도 안 닿아. 딱 와. 야, 그 재주가 너무 좋다. 제가 엘리베이터를 탈 때마다 그렇게 감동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탔는데 안 부딪힙니다. 안 닿습니다. 거의 안 닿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좀 막 무식하네. 막 그런 인상 팍 쓰죠. 왜 내 몸에 손 대냐, 내 몸에 뭐 닿냐. 이거. 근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몸과 몸을 안 부딪힙니다. 그 좁은 공간에서. 야, 그거 좀 재주가 보통 좋은 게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우리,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서 매일 사람들하고 이렇게 가까이서 만납니다. 그 사람들에게 뭐 하라고? 빛을 증거하라고. 오늘도 입을 딱 열어가지고 빛을 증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게 하려고, 여기 보니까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고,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믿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믿게 하기 위해서는요, 입을 열어서 전해야 돼요. 듣든지 안 듣든지 그거는 그 사람 선택이고, 나는 그냥 입을 열어서 예수님 너무 좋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구원합니다. 뭐 어떻게 뭐 여러분이 복음 전할 메시지를 준비하는지 모르지만 아주 그냥 딱 단답형으로 간단하게 한마디로 복음 전할 수 있는 메시지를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줬는데 그게 뭐냐? 한번 따라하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바울이 아주 그냥 간단하게 복음을 줄여서 한마디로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어떤 분이 천국에 입신해서 갔는데 천국 입신 가면 다 있어요. 거기 베드로도 있고 바울도 있고 다 있습니다. 바울을 만났대. 그래가지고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갖고 바울이니까 열심히 복음 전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물어봤대. 전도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전도 박사잖아요. 전도학 박사학위가 뭐 따로 없어요. 바울처럼 전도하고 살았으면 전도학 박사학위 받은 겁니다. 전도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물어봤더니 전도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그렇죠. 전도는 예수님을 전하는 게 그게 전도입니다. 우리 교회 너무 좋아요. 우리 교회 시설이 그냥 너무 좋아요. 우리 교회 그냥 뭐 에? 좋은 분들 그냥 세상에 힘 있는 분들 많아요. 이거 복음 전하는 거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믿게 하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세상에 와 있습니까? 내가 세상에 와 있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믿게 하려고. 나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믿게 하려고. 나 때문에 사람들이 안 믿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예수님 못 믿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교회 떠나겠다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가다 보면요, 교회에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있어. 근데 떠나는 분들이 그냥 가면 좋은데 누구 때문에 간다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예수님 못 믿겠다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나 때문에 예수님 못 믿게 방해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예수님 믿게 하는. 그리고 세 번째는 빛이 아니요라는. 나는 빛이 아니다. 여기 빛이 아니요 그래야 돼. 이것도 사실은 말하기가 쉬운 게 아닌 겁니다. 세례 요한만큼 인기가 올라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맛이 가. 신앙이 변질됩니다. 신앙생활 잘 하다가 이 정도 인기 올라가면 박태선이가 왜, 박태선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훌륭한 장로였어요. 예? 신앙생활 안 해도 불신자가 아닙니다. 근데 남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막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 장로가 나가서 뭐, 뭐 했겠어요. 말씀 전할 기회가 있어. 말씀을 막 전하는데 세상에 앉은뱅이가 일어난 겁니다. 앉은뱅이. 난리가 났겠죠, 뭐. 그날 이후로 맛이 갔습니다. 박태선이가 왜 맛이 갔냐? 남산 집회 때 앉은뱅이를 일으키면서 맛이 갔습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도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이요 똑같이 박태선이처럼 구름대같이 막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막 쳐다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되면 보통 맛이 가요. 사람들이 맛이 가.
근데 베드로 요한이 우리를 왜 쳐다보냐? 우리가 한 일이 아닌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이 이 사람을 낫게 했다. 그리고 제정신 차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제정신 차린. 세례 요한이 구름대같이 사람들이 예수님 쳐다도 안 봅니다. 예수님하고 거의 비슷한 동시대 인물이라니까요. 태어난 시기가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예수님 옆에 서 계신데 사람들은 다 누구만 지금 쳐다보냐? 광야에 외치는 소리 다 누구에게 갔냐? 요한에게 가서 막 이러고. 그 정도 되면 누구처럼 나는 빛으로 왔다, 내가 빛이다, 막 이래 맛이 가야 되는데 세례 요한은 시작부터 끝까지 맛이 간 일이 없습니다. 나는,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그래서 세례 요한이 뒤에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나는 빛이 아닙니다. 예, 나를 왜 빛처럼 이렇게 쳐다보려고 그럽니까? 나는 빛으로 온 메시아가 아닙니다. 나는 그분의 신들배도 들기를 풀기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리, 자기 위치, 자기 해야 될 일을 너무 잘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한다고 하는 것처럼 좀 귀한 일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자꾸 이렇게 벗어버리고 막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는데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게 그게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뭔가 막 큰 일을 해서 그 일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때는 자리만 지켜도 그것 자체가 큰 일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임에 가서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이 이렇게 예를 들면 김포지방회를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김포지방에 전직 감리사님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현직 감리사도 있고 전직 감리사들이 앞에가 딱 이렇게 자리만 지키고 앉아 있어주면 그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사람이 그 자리를 지킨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나는 빛이 아니요. 그래서 오늘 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또 빛을 믿게 하고 나는 빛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고 우리가 끝까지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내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자가 낳은 중에 이보다 더 큰 자가 없다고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았던 세례 요한. 오늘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는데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의 인생을 마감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